네, 안녕하십니까. 대문밖 장난감 유튜브입니다. 네, 킨더조이가 제가 개인적으로 그 거래 사이트에서 주문을 한 킨더조이가 도착을 해서, 네, 서프라이즈 에그죠. 킨더조이라기보다는 킨더 서프라이즈 에그가 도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두 개 소개를 일단 먼저 드려보고자 오늘 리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서프라이즈 에그는 미니, BMW 미니, 한정판으로 나왔던 시리즈와 그 다음에 팽귄 시리즈가 섞여 있습니다. 저한테 파신 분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파시는 분이 구별을 안 하고 그냥 섞어서 넣어 주셔가지고 어떤 게 어떤 건지 저도 잘 모릅니다. 랜덤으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시리즈와 팽귄 시리즈도 100% 미니와 펭귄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기존 킨더조이에 나오는 장난감들 플러스 그 안에 랜덤으로 펭귄과 미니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리 한번 뽑아본 영상 보시면 이런 별 상관없는 장난감들이 먼저 나왔고요. 자, 그럼 한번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어떤 게 들어있는지 모릅니다. 네, 여러분들 서프라이즈 에그를 주문하실 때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게 지금 여름철이라서요. 네, 이렇게 다 찌그러져 있습니다. 이 초콜릿이 녹아가지고 많이 찌그러져 있으니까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서프라이즈 에그보다는 킨더조이나 플라스틱 에그를 주문하시는 게 손상이 없으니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리뷰니까요. 서프라이즈 에그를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네, 아니 소리가 나지는 않는데요. 자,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네, 다행히도 겨울이었으면 이렇게 충격이 가해졌으면 여기가 깨졌을 텐데 여름이라 안 깨지고 이렇게 찌그러졌습니다. 네, 뭐 온전한 에그는 아니죠. 뭐 하지만 이런 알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한번 짠! 네, 쪼갰습니다. 이 시리즈의 그 초콜릿은요, 밀크 초콜릿입니다. 여기 보시면 밀크 초콜릿.
네, 밀크 카카오라고 보이시죠? 네, 밀크 카카오라고, 밀크 초콜릿이라서요. 네, 아무래도 깨지는 맛은 없습니다. 이게 안에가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깨지지는 않습니다. 잘. 네, 그래서 이렇게 깠을 때 탁 하고 하는 깨지는 소리는 나지는 않습니다. 이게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저 팽귄이 개인적으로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네, 지금 이런 랜덤 토이들이 나와가지고, 네, 지금 저런 건 좀 별로거든요. 네, 한번 오픈을. 과연, 헐. <laughs> 이러면 안 되죠. 이게 뭔가요? 이거 왜 나한테 왜 이러나요? 아, 근데, 네, 아, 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네, 이거는 국내 버전에서도 나오는 버전인데요. 이런 장난감들은 국내 버전에서는 나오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네, 킨더조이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만한, 네, 3대 쓰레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킨더조이의 3대 쓰레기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네, 바람개비입니다. 바람개비. 네, 쓰레기통에 넣어야 할 쓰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저희 집에 거의 10개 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처분해야 됩니까? <laughs> 네, 이렇게 위에서 바람을 불면, 네, 돌아가게 돼 있는 바람개비. 네, 바람개비고요. 자, 그러면, 네, 하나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래 하나만 오픈을 해서, 네, 그냥 한번 소개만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게 주문을 많이 한 게 아니라서요. 수량이 많지가 않아서 일단 하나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하나 더. 네, 좀 특이하게 까볼까요? 이게 밀크 초콜릿이라서 충격을 가하면 깨지는 게 아니고요. 반이 쪼개집니다. 네, 그리고 다른 서프라이즈 에그와는 달리 다른 서프라이즈 에그는, 네, 은박 하나짜리를 이렇게 감싸 놓은 거잖아요. 이거는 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은박이. 그래서 충격을 가하면 아마도 은박과 함께 쪼개질 겁니다. 제가 영상에 미리 한번, 네, 올려놨었는데요. 한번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 막으시고 하나, 둘, 셋. 아하, 다시 셋.
보셨죠? 쪼개졌습니다. 이렇게 정확히 은박과 초콜릿이 반이 쪼개집니다. 네, 킨더조이는, 아니, 서프라이즈 에그는 이제 이렇게 오픈하는 게 재미잖아요. 그래서 오픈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laughs> 한번, 네, 쳐봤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이건 또 뭔가요? 불안한데요. 팽귄은 하나도 안 들은 건가요, 설마? 자, 네, 무슨 강아지가 나왔는데요. 이게 뭐죠? 조립하는 강아지네요. 네, 이런 시리즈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개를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네, 아니, 배가 있네요. 배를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나 봅니다. 한번, 이렇게 하니까 징그러운데요, 이거? 이거 뭐죠? <laughs> 이거 약간 그 느낌인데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레지던트 이블 보시면 강아지가 이렇게 입이 쪼개지거든요. 레지던트 이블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네, 강아지가, 개가 이렇게 오다가 달려들 때 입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아우, 징그러운데요. 자, 한번 조립을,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군요. 이렇게, 아하, 이렇게 끼우시고, 자, 이렇게 끼우시고, 왜 이게 안 껴지죠? 구멍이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들어가질 않습니다. 됐습니다. 어허, 오호. 귀여운데요. 이거 해보니까 생각보다 귀엽네요. 이렇게. 또 신기한 게, 네, 이렇게 180도밖에 안 돌아갑니다. 360도는 네, 징그러울 것 같아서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360도는 돌아가지 않고, 이렇게 배를 돌리면, 네, 배를 돌리면 돌아가는, 오호, 생각보다 많이 귀엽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킨더조이에는 왜 이런 게 안 들었죠? 왜 이런 것만 들었죠? 국내에 발매된 킨더조이에는 왜 이런 것만 들었을까요? 이런 게 좀 들어줘야 네, 많이들 구매를 하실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총 4개를 오픈을 했는데 이렇게 나왔네요. 지금 그럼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팽귄 한번 봅시다, 우리. 자, 하나 더. 그죠? 팽귄 한번 봐야겠죠? 자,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나는 나다. <laughs> 네, 밀크 카카오 킨더 서프라이즈 에그고요. 네, 한번 자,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왠지 이것도 불안한데 소리가 안 나는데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까볼까요? 자, 이번에는 주먹으로 이렇게 제가 박력 있게 한번 주먹으로 쳐볼까요? 자, 박력 있게 주먹으로. 아닙니다. 우리 여성 친구분들도 많이 보기 때문에 곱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곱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과격한 모습 좋지 않습니다. 옳지 않아. 그쵸? 옳지 않습니다. 자, 이 영상의 반응을 보고, 네, 망치로 때려달라, 아니면 뭐 방망이로 때려달라, 반응을 보고 한번 제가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콜릿이 완전 많이 녹았네요. 반질반질 반질거립니다. 자, 일단 이렇게 깎고요. 어우, 초콜릿이, 이 초콜릿은 밀크 초콜릿이라서요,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네, 일반 서프라이즈 에그보다는 맛있고요. 지금 우리 국내에 발매된 킨더조이보다는 조금 덜한, 네, 약간 중간 정도의 맛을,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어떤 게 나왔을지. 약간 흔들립니다. 이거 약간 소리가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네, 미니 아니면 팽귄이 나와야 되는 시리즈거든요. 네, 미니 시리즈와 팽귄 시리즈가 지금 섞여 있기 때문에요. 네, 몇 퍼센트 확률로 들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50% 확률이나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지금 4개를 깠는데 4개 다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네, 한번 과연 어떤 게 나왔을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엔 팽귄. 아! 이거 약간 느낌이, 이게 가능한가요? 이거 이상합니다. 안 들은 거 아닌가요? 네. 자동차가 나왔습니다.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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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생긴 거는 괜찮습니다. 생긴 거는 괜찮은데, 자, 이렇게 조립을 하는 자동차. 네, 조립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뚜껑 씌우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는 자동차인 것 같은데요. 기분이 좀 별로네요. 네, 자꾸 이런 애들만 나오니까. 자, 이게 뭐죠? 어허, 이것도 태엽 장난감이네요. 제가 태엽 장난감을 시작했는데 거기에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 굉장히 빠른데요, 이거? 굉장히 빠릅니다. 와. 자, Last! Last, last. 예? 라스트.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더 없습니다. 더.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짠. 네, 나머지는 다른 영상에 조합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자, 네, 폭력적으로는 쓰지 않도록 하기로 했으니까 바로, 자, 바로. 오? 이거 뭔가 소리가 느낌이 좋은데요, 이거? 소리가 느낌이 좋습니다. 네, 이미 반이 쪼개져 있기 때문에 그냥 <laughs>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리가 좋은데요. 자, 너는 나를 실망시키면 안 돼. 너는 나를 제발. 아하, 자, 이건 뭔가요? 이건 뭐하는 놈이죠? <laughs> 아, 이게 뭐, 참 기가 막힌 시리즈네요. 자, 이렇게 하면 캥거루, 이렇게 하면 돌고래. 네. 뭔가요, 이게? 캥거루, 돌고래 둘 다 싫다고! 자, 지금 6개가 쓰레기가 남았고요. 지금 6개가 남았는데요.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로. 하, 진짜. 네, 돈 나가는 소리가 훅훅 들리죠? 네, 이게 제가 그래도 편의점에서 사는 것보단 비싼 값을 치르고 산 에그들인데요. 네, 돈 나가는 소리가 훅훅 들립니다. 네, 미니는 아직 하나도 안 나왔고요. 펭귄도 하나도 안 나왔고요. 아, 이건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자, 소리 안 들리는 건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소리 안 들리는 거는, 네, 보통 피규어는 크기가 이 안보다 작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들이 많이 들리거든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와, 이거 진짜. 와, 이건 뭡니까? 이건 또 뭐 하는 겁니까? 이건 믹스 아트? 믹스 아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하, 이거 뭐 신기하긴 하네요. 이거 보면은 안에 펜이 들어있네요. 네, 안에 펜이. 그래서 딱 하면 펜이 있네요. 한번 써볼까요? 네, 한번 바로 여기다가. 너무해! 팽귄! 미니! 너무해! 네, 아, 이 사인펜입니다. 사인펜. 와, 이거는 괜찮네요. 지금 그나마 제가 괜찮다고 느껴지는 거는 뭐 강아지와 뭐 요 정도가 있겠네요. 요 정도 3개. 그리고 요거는 네, 좀 쓰레기. 요 정도 3개. 라스트, 라스트. 진짜 라스트. 4개는 남겨둬야 돼요. 정말 4개는 남겨둬야 되고, 하나만 더. 4개는 이제 나중에 다른 거 믹스해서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4개는 남겨두고요. 하나만 더 오픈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네가 내 마지막 희망이야. 소리 좋고요.
들리십니까? 소리 좋고요. 소리 좋고요. 자, 납작꿍. 납작꿍. 자, 제발 네가 내 마지막 희망이야. 네, 제 희망은 산산이 무너졌습니다. 이 강아지 시리즈가 나왔네요. 배를 돌리는 강아지 시리즈. 네, 이 강아지 뭐 괜찮다고는 했지만 뭐 굳이 다 모으고 싶지는 않은데요. 네, 굳이 다 모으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네, 굳이 다 모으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말이죠. 이렇게 얼굴을 조립을 해서 이렇게 돌리면 나오는 라스트! 이제 몰라, 이제 뭐. 이제 몰라, 이제. 모르죠? 네, 이제 뭐 답이 없네요. 마지막 라스트. 뭐 이제 뭐 답이 없습니다. 라스트. 네, 빈통만 쌓여가고요. 네, 라스트. 나오라고! 네. 미니 나왔습니다. 미니 하나 나왔네요. 근데 미니보단 펭귄인데요. 네, 퀄리티가 지금 이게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요. 그다지 잘 표현이 안 되는데 퀄리티가 좋진 않습니다. 미니가. 네, 미니가 퀄리티가 그닥. 네, 이게 왜 한정판으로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BMW 미니, 네, 한정판 컬렉션입니다. 네, 한번 설명서를 볼까요? 네, 한정판 컬렉션이고요. 네, 아, 스티커가 있네요. 스티커를 붙이면, 네, 스티커가 있네요. 자, 이렇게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이고요. 앞에다가 스티커를 근데 뭐 이렇게 하니까 좀 미니 같나요? 아, 스티커를 너무 너무 막 붙였나요? 제가 스티커를, 이 스티커 붙이는 게, 스티커 위치 맞추는 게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 이거 스티커 답이 없네요. 아, 됐습니다. 좀 미니 같나요? 네, 미니 컬렉션. 뭐 그러면 한 그래도 괜찮은 거 한 5개는 건졌다고 생각해도 되겠죠? 자, 2개 남기고 하나 더 까겠습니다. 하나 더. 네, 이번에 나오겠죠? 팽귄 나오겠죠? 팽귄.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얄리얄리얄라 샹얄라리얄라 응원해주세요. 팽귄! <laughs> 색깔이 팽귄이 아닌데요. 딱 봐도 색깔이 팽귄이 아닌데요. 이건 뭐죠? 이건 자동차 같긴 한데요. 이게 뭐죠? 이게 뭐죠? 그냥 자동차인가요? 뭐 그냥 자동차네요. 그냥 미래지향적으로 생겼습니다. 자동차. 네, 그냥 미래지향적으로 생긴 뭐 그냥 자동차입니다. 뭐 이거 태엽이 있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요. 얘처럼 이렇게 태엽이 있어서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네, 뭐 이건 뒤에다 빼놓고, 자, 뒤에다가, 네, 좀 후진 거는 뒤에다가 넣어놓겠습니다. 후진 거. 자, 2개 남았습니다. 2개 다 그냥 까죠. 아, 이제 늦었습니다. 이제 늦었어. 2개 다 까야 됩니다. 이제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2개 다 까겠습니다. 자, 팽귄 나와라. 자, 아, 이것도 소리 별로 안 좋습니다. 아, 또 디자인이라도 다른 게 나와라 제발. 네, 여러분들 뭐 대충 아시겠죠? 네, 뭐 대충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왜 안 가죠? 잘못 넣었나요? 이렇게 넣는 건가요? 아닌데. 이렇게인가요? 아닌데. 이게 맞는데요. 아하. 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우아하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팽귄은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네. 마지막은 우아하게. 이것도 왠지 느낌이 안 좋습니다. 소리가 안 나는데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뭔가 느낌이 진짜 안 좋습니다. 이거. 이게 뭐죠? 이건 괜찮네요. 이게 뭐죠? 와, 이거 좋은데요? 아, 나왔네요. 이게 펭귄이구나. 와, 팽귄 시리즈 진짜, 와, 퀄리티가, 와, 멋있네요. 와, 이게 이렇게 좋으니까 안 나오는군요. 자, 이렇게 조립을. 네, 팽귄 결국에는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 네, 총 10개 정도를 깠는데요. 팽귄 하나에 미니쿠퍼 하나. 네, 이게 확률이 굉장히 낮네요. 네, 대문박 장난감 유튜브. 네, 오늘 이렇게 뽑았습니다. 네, 대문박 장난감 앞으로도 많이 사랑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